안녕하십니까, 명진입니다. 오늘은 김태년 원내대표 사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김태년 원내대표는 양력으로 천구백육십사 년 삼월 칠일 술시생입니다. 사주 명식은 갑진, 정묘, 을묘, 병술 명식입니다. 육신으로 풀어보면은 연주의 겁재, 정재, 월주의 식신, 비견, 일주의 비견, 시주의 상관, 정재 나와 있습니다. 음양 오행으로 풀어보면은 목이 연주의 갑목, 월주의 정, 묘목, 일주의 묘목, 그래서 목이 네 개, 하는 월주의 정화, 시주의 병화, 하가 둘, 토가 연주의 진토, 시주의 술토, 토가 둘, 금은 원국에는 없으나 시주의 병술의 술토에 지장간의 신정무의 신금, 신금이 하나 있어서 지장간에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수는 수도 원국에는 없으나 연주에 갑진의 진토에 을계무, 을계무의 계수가 지장간에 하나 있어서 음양오행을 갖춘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천간에 이렇게 병화, 을목, 정화, 병정우를 갖춘 지삼기 사주라서, 사주라서 조상덕이 아주 좋은, 아주 좋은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직업운을 봤을 때는 이분은 연주의 정묘의 식신, 비견, 식신의 말을 잘하고 비견의 어떤 자기 고집이라든가 의지, 신념이 강하고 이런 걸 바-, 봤을 때 이분은 시민운동가, 학생운동가, 법조인, 선출직 공무원이 잘 맞는 직업입니다. 그리고 이 사주를 풀어보면은 이 사주는 연주의 비견, 일주의 비견, 연주의 천간의 겁재, 비경겁재, 인성을 지닌 신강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강사주는 자기의 의지나 신념, 추진력, 인내심이 강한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건강운은 우울증을 조심하시고 과음 조심하시고 다리 넘어져서 낙상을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분은 대운은, 이분의 대운을 풀어보면은 이분은 대운은 아, 순행으로 나가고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 갑술, 을해로 나가고 있습니다. 대운수는 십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대운을 풀어보면은 이십 대 때의 기사대운 때의 어떤 그, 음, 기사대운 때 이때에 이제 그 여러 가지 남 앞에 이렇게 나서고 추진력인가 언변이 좋아서 경희대 총학생회장을 하시고 오팔육 운동권 출신입니다. 그리고 이분이 사십 세에서 사십구 세의 신미대운, 신미대운 때 이때에 이제 용신 하운을 만나서 아주 좋은 운을 만나셔갖고 이때에 국회의원에 이제 당선이 되시고, 아, 정치인으로서 이제 활발하게 이제 하, 이제 활동하시는 그런 이제 시기로 이제 입문하시는 시기에, 예, 그런 시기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에서 오십구 세 현재의 임신대운, 임신대운도 이분한테는 좋은 하운의 기운이 있어서 국회의원에 당선이 되시고 원내 당, 원내 대표에 당선이 되시면서 명예운, 직업운이 이제 상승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재 이천이십 년 경자년을 맞이해서 경자년은 어, 물이 많은 이분한테 기신에 해당되는 수운을 이제 만났지만은 이분은 자축이 공망입니다. 자축이 공망이어서 역으로 공망이 나쁜 운이 역으로 이제 이 좋은 운으로 상승되는 그런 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자년이 일주, 을목과 을경 합의되면서 명예운, 직업운이 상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양력 칠월에서 십일월 사이로 가면서 이분에게 좋은 운으로 이렇게 가면서 명예운, 직업운, 재물운이 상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도 이분에는 나쁜 수운에 해당되나 자축 공망으로서 어, 공망되면서 역으로 명예운, 직업운이 상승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호랑이 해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상승운으로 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하튼 간에 하여튼 대운이라든가 조상덕이 아주 좋은, 좋은 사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김태년 원내대표 사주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